어, 마라톤이 보통 선수가 세 시간 이하인데 그것보다 좀 더 길게 한 여섯 시간 정도.
와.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작년부터 학벌 스펙을 넘어서서 좋은 채용하는 기업을 발굴하고 취재를 하고 인터뷰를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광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주식회사 한백 기업을 찾아서 윤우람 대표님과 같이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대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전기로 세상을 연결하는 주식회사 한백 대표 윤우람입니다.
음.
저는 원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개발자로 십 년 정도 어, 한국과 미국에서 일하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어, 한백 대표를 맡으면서 지금 오 년차 새내기 이 세 씨이오이고요.
그런데 아까 전기로 세상을 잇는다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한다는 것인가요?
네. 네, 저희 그냥 다섯 글자로 얘기하면 전기 건설사, 전기 건설업을 한다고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하면 바로 와닿지가 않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보통 자동차와 도로의 비유를 해가지고 이 저희는 전기가 다니는 길을 만드는 회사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고속도로를 치면, 치자면은 그게 저희는 이제 송전선로를 건설하는 거고, 이제 배전선로는 일반 도로, 그리고 이런 인터체인지 아이씨는 변전소, 이렇게 좀 비유를 매칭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그렇게 발전된 전기를 각 가정의 수용가까지 쭉 길을 이어주는 그 건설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한, 한 삼십 년 정도 된 기업인데, 그러면 직원이 현재 어느 정도 됩니까?
저희 회사는 이제 시공사이다 보니까 전국 그리고 해외 현장에 각지에 많이 이렇게 다들 흩어져 있는데요. 전체 인원은 백삼십 명 조금 넘습니다. 차, 이거 백삼십 명이 어떤 사이즈지 하고 좀 봐보니까 오케스트라가 큰 오케스트라는 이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약간 바라는 회사는 제가 그래도 얼굴과 이름은 모두 다 외울 수 있는 회사 사이즈를 계속 좀 유지하고 싶은 그런 욕심은 조금 있습니다. 네.
아, 저희가 좀 조사를 좀 해보니까 사내 그 문화, 회사의 그 문화가 몇 가지 부분에서 좀 이렇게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사실 저희는 특히 좀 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다 같이 만날 일이 없어서 좀 원격으로 송출도 하면서 매달 한 번씩 그래도 좀 연결되고 우리가 어느 길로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좀 그걸 정렬하기 위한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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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자 그대로 올레자를 쓴 그것도 있고, 올레가 hello를 뒤집은 말이잖아요.
음. 아, 별로, 그렇죠.
안녕. 그리고 뭐 Spanish로 hola가 안녕이기도 하고, 그래서 안녕의 의미, 또 제주 올레길의 올레가 이제 저는 이제 함께 걷는 길이라고도 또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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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까 그 기금도 좀 조성을 하고 계시는데 그건 어떤 성격의 기금?
네네네. 어, 그거는 저희가 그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초에 원래 저희가 근로자의 날에 선물을 이렇게 약소하게 구성원분들한테 드렸는데, 저희 구성원분들이 아, 이거를 좀 좋은데 쓰면 좋겠다 그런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잘 살려볼까 고민을 해가지고 아름다운 재단의 도움을 받아서 히읗비읍 기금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삼 년, 사 년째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이름의 의미는 아까 제가 약간 이름 짓는 거를 좀 좋아해가지고 <laughs> 네, 원래 그냥 한백기금이라고 하면은 너무 좀 밋밋하고 약간 저희 회사 이름 넣는 게 민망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네, 히읗 비읍으로 좀 상징될 수 있는 뭐 회복, 해방, 뭐 행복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복합적 의미를 담을 수 있게 좀 약간 재미도 있고 특이하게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음. 네. 네. <laughs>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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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한백이 채용 과정에서 좀 탐내는 인재? 아, 좀 뽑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이에요.
네.
그런 의미가 이 기업의 어떤 특징과 관련해서 한번 좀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이렇게 메타인지 부분, 구조적으로, 예, 구조적으로 사고하고 명석하게 사고할 수 있는 분을 좀 찾는 편이고요.
메타인지. 네, 네, 네,
근데 채용을 보통 하다 보면은 예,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로 나눠가지고 이런 직능적인 부분, 좀 경력이 쌓이면은 저절로 좀 쌓이는 능력을 이제 일을 잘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어떤 경우에 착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그런 하드 스킬보다도 좀 소프트 스킬이 더 획득하기 어렵고 이렇게 키우기 힘든 능력이라고 보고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저는 다양성이 있는 조직이 어떤 상황에서든 유연하게 대처를 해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아, 네, 네,
다양성 측면에서도 그래서 어떤 포지션을 뽑으려고 할 때 그 팀의 좀 구성원들의 합을 보고 어떤 다양성이 부족한가 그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뽑고요. 모든 인재에게 공통적으로 저희가 좀 기대하는 거는 당연히 공동체이다 보니까 팀으로 일하는 걸 좋아하고 잘하는 분을 찾는데,
네, 음. 채용 페이지에 어떤 동료를 찾고 있는지 한백이 찾는 자질에 대해서 올려놓으신 것 중에서 구십구 점 오 퍼센트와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의 차이를 아는 사람을 찾는다.
네네.
이 말씀을, 아, 저도 그래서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뭐 큰 차이 없잖아요.
네네네.
구십구 점 오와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라는 것이.
네네네. 맞습니다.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이, 이거는 이제 제가 아툴 가완디라는 인도계 의사가 쓴 체크리스트라는 책에서 보았던 건데요.
네. 응. 네.
거기에 낭포성 섬유종이라고 씨에프라는 약조로 불리던데, 그게 췌장과 폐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이른 나이에 사망을 하게 되는 그 병인데, 거기서 그 씨에프를 이렇게 치료하는 매일 해야 되는 운동이 있어요.
음. 네.
재활 운동.
음, 네.
근데 그 운동을 하는 사람이 어, 살아있을 확률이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라면은 그 재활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이 어, 문제가 없을 확률이 구십오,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인데, 근데 그거를 하루로 따지면은 그렇게 되지만은 그거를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승을 하는 거죠.
오 퍼센트. 네.
그렇게 했을 때 구십구 점 오 퍼센트는 그게 십육 퍼센트로 확 떨어지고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는 팔십삼 퍼센트가 되거든요.
와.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실제로 일을 할 때도 어, 반복 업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근데 그 특히 안전사고는 그런 것들을 만 번을 해도 단 한 번의 사고도 내-, 나면 안 되는 그런 굉장히 중대한 그걸로 연결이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 실패의 종류를 보면은 저희가 할 수 없는 일을 못해서 실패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머리로는 아는데 그걸 실행에 그대로 옮기지 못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음. 음. 지원자의 그 관점에서 볼 때 이 채용 절차를 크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좀 설명해 주시고요. 그 단계가.
네.
그러면 세부 단계로 그 다음 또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음.
채용 절차도 이제 채용 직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는데, 그냥, 어, 전체 모든 프로세스를 진행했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 비슷하, 다른 회사들과 비슷하게 서류 전형이 있고 상사 면접이 있고 과제, 그 다음에 이제 본사 면접, 그리고 실무 협업 이 단계가 있는데, 이거를 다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직군에 따라서. 네. 네.
근데 그러한 전형들을 그때그때 상황과 직군에 맞춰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서류 전형에서 좀 보니까 에, 자유양식 이력서를 좀 활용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그 설명을 좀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그 에세이 형태의 에, 지원 사유를 담은 그 커버 레터, 예, 그 에세이도 이제 어, 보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 두 가지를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이제 자유양식을 저희가 택하는 이유는, 어, 지원서가 사실 후보자와, 그러니까 지원자와 회사 사이의 유일한 협업, 일의, 어떻게 보면 일의 결과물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 지원서, 그럼 그 지원 절차를 문제로 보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사실 저는 보고 싶기 때문에 자유양식을 씁니다.
음, 음,
그, 그거를 설계하는 게 거의 저는 문제의 절반은 해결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굉장히 사람마다 다르고, 어, 저희 지원자의 여전히 많은 숫자가 그 어떻게 지원서를 설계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고민 없이 그냥 인터넷에 양식을 쏟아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거기서 사실 많이 걸러집니다.
네. 음, 음. 음. 음.
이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뭐 어떤 일을 할 때 이거를 무작정 하지 않고 왜 그리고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가, 그거를 생각에 관한 생각을 하고 하는 분들을 보려고 하기 때문에 자유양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네네.
이력서는 굉장히 평면적이에요.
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분이 어떤 분인지 상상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차이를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네. 음.
근데 글, 커버 레터가, 커버라는 건 말 그대로 이제 제일 앞에 붙이는 건데, 그거를 통해서 저는 어, 나를, 나를 굉장히 잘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 통해서 내 글쓰기 능력, 사고 능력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력서보다 훨씬 어, 좀 더 좋은 예, 평가 방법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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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들고요. 좀 궁금한 것은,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서류 전형에서 어, 많은 경우에 학벌 스펙을 이제 일반적인 이력서는 요구를 하잖아요.
네네.
내가 어느 대학을 나왔고 어느 학교를 나왔고 또는 어떤 자격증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음.
이런 부분들이 자유양식 이력서에 굳이 담겨야 될 필요도 없고 뭐, 뭐 담아서는 안 되는 것도 아니지만 회사가 그런 부분에서 보고자 하는 어떤 것들을 못 볼 수도 있는 불편함이 있을 텐데, 전통적인 어떤 그런 그 스펙들에 대해서는 한백은 어떻게 그것을 좀 평가를 하시는지.
네네. 네. 음. 어, 이제 저희가 결국 지원서를 보고 이분이 우리가 저희가 원하는 분인지 아닌지를 걸러야 되는데, 결국 그게 이제 신호인지 소음인지 구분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네요.
근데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커버 레터나 그런 거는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학벌은 소음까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근데 어, 신호도 소음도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을 잘하는 것과의 상관관계가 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요구를 하지 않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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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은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이 학벌 스펙이라는 것이 신호라고 이해하거든요.
음. 네.
근데 그, 그것에 대해서 적어도 의심하시기 시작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일하는 능력과 관련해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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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왜 그런 판단을 좀 하시는 거죠?
그냥 체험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 직장에서도 그랬고 미국 직장에서도 어, 실제로 주변에 보면 일을 잘하는 분들이 학벌은 전혀 이제 상관관계를 느끼지 못하다 보니까 예, 뭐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이제 어느 그러니까 제가 학교를 잘 갔다는 것, 어, 좋은 대학을 갔다는 거는 한국 사회에서 수능을 잘 봤다는 거고, 그러면은 정답을 빠르게 찾는 능력이 이제 발달했다는, 저도 약간 <laughs> 그런 케이스였는데 일할 때 필요한 능력은 그것보다도 어, 정형 실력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렇게 정형화되지 않은 문제, 어, 막 여러 가지 변수를 복합적으로 판단해서 좀 메타적으로 이렇게 구조적으로 문제를 좀 보여, 봐야 하는 그런 능력이 좀 실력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하고 이 수능에서 요구하는 능력이랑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네, 학벌을 보지 않는 편이긴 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이제 이런 그 과정들을 좀 이렇게 거쳐서 팀장 면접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그 채용하신 분이 한백에 합류하게 됐을 때 그분의 상사가 될 분이 일 차로 면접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네네. 좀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생각하는 힘을, 사고력? 그거를 좀 중점적으로 많이 보는 편이고요.
음,
그 외에도 뭐 업무 장악력이나 소통 능력, 이런, 그리고 저희 회사와 좀 가치적으로 정렬될 수 있는 분인지 그런 것들을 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내외 사이로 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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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런 그 부분들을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특별한 어떤 그 직무와 관련된 어떤 그 테스트를 좀 하는 거죠. 요 그 이제 팀장 면접을 끝나고 끝내고 나서.
아, 네네네. 그 과제를 할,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요.
음.
과제를 그냥 글쓰기 이렇게 논설 전형으로 할 때도 있고요.
네네. 네네.
그냥 그 아니면은 예를 들어 저번에 소통 담당자를 뽑을 때는 이런 피티 슬라이드와 영상을 찍어가지고 그거와 글을 어떻게 쓰는지 한 한두 시간짜리 과제를 진행하는 경우도.
음. 음. 음, 이제 팀장 면접을 좀 거치고 그리고 나서 그 본사 면접에서는 마라톤 면접이라고 하셨는데, 마라톤 면접이라는 것은 시간적으로도 마라톤과 같은 그런 시간인가요?
네네네. 어, 마라톤이 보통 선수가 세 시간 이하인데 그것보다 좀 더 길게 한 여섯 시간 정도 보통 보는 편입니다.
와,
이제 그 상사 면접이 조금 압축된 버전이라면은 본사 면접 때는 그 상사 면접 때 보려고 했던 것들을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고 좀 더 여러 사람이, 저희 면접은 기본적으로 다 일 대일로 진행을 하는데요. 그거를 하는 차원도 있고 본사 면접에서 과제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체력을 확인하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체력을 확인하신다고요?
이제 끝날 시간이 될 때까지도 여전히 좀 집중력을 잃지 않고 계속 하실 수 있는지 그런 것까지 하는 차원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일 대일 면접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팀장 면접도 일 대일 면접인가요?
네네.
그러니까 팀장 한 분이 그 지원자 한 사람과 면접을 하고, 이제 그리고 또 본사 면접도 일 대일이라고 한다면 그 일 대일에서 면접자가 여섯 시간, 한 사람이 여섯 시간 보는 건 아니죠?
네네네. 네. 네. 아, 아닙니다. 사람이 계속 바뀝니다.
아, 사람이.
면접관은 보통 한 시간씩만 보통 봅니다.
아, 그러면 면접관이 한, 한 네다섯 명씩 그 바뀌는가 보죠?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럼 뭐 이렇게 어떻게 뭐 자기를 감출 수가 없겠네요.
아 근데
<laughs> 다 있는 모습 다 드러내야 되고.
또 아니면은 좀 그래도 몇 달 정도는 같이 생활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것들도 있는데 그것까지 다 저희가 그래서 본사 면접 이후에 실무협업 단계가 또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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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무 협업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예. 이제 그 회사에 합류한다는 게 지원자 입장에서도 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 큰 무엇이기 때문에 그거의 기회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보통 수습 기간을 삼 개월 두는데 저는 수습 기간 말고 그 전에 실무 협업을 뭐 주중에는 저녁 시간 아니면 주말 시간을 좀 활용해 가지고 같이 실제 일을 해보는 것처럼 일을 해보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한백에 합류한 뒤에는 아, 서로 실망하지 않게 그런 좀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기회 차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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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최대 사십 시간 정도 하고 있고요. 예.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한 가지 프로젝트를 같이 짧게는 뭐 한 이틀 정도? 그렇게 길게는 사십 시간 그렇게 진행을 해보고 있어요.
이틀 정도. 음.
큰 차이는 기존 직장을 계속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차이가 있고요. 그분이 합류한 뒤에 생각했던 것과 회-, 한백이 너무 다른 모습일 경우에는 그건 서로에게 좀 안 좋기 때문에 저희
야, 그건 저, 저희가 다른 그 기관의 그 채용 프로세스에서 못 본 겁니다. 아, 이 영상을 좀 보는 그 구직자들이 아, 한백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 나는 뭐, 뭘 어떻게 준비를 해야 돼?
네. 음.
어떻게 하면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어?
음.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추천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 평소 일을 하실 때, 그러니까 아까 소프트 스킬도 말씀드렸는데, 어, 일하는 방식을 고민하면서 일하면은 어떨지 그거를 좀 첫 번째로 좀 제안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내가 일하는 방식이 뭐 개인의 차원에서든 아니면 협업의 차원에서든 가장 그게 효과적인 방법인가, 그거를 고민하지 않고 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어, 고민해보고 뭔가 개선을 하면은 저희 면접 과정에서 굉장히 좋은 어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실제로 저희 회사에 지원하시게 된다면은 어, 저희는 질문, 좋은 질문 던진 사람을 굉장히 저는 좋아합니다. 질문에서 결국 저는 사고력이 좀 드러난다는 생각도 있고, 질문에서 이, 사, 이 사람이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가치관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아, 문제의식 같아서. 네.
그리고 또 질문은 약간 답, 답보다 더 꾸미기가 어렵다는 생각도 있습니다.
네.
꼭 면접 과정뿐만 아니라 지원서를 내기 전에도 질문해 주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추천해 드립니다.
회사 책임자로서 우리 회사를 경영하다 보니까 이 회사가 지금 처해 있는 어떤 산업의 어떤 상황이라든지 또는 일을 하면서 수많은 이제 직원들을 관리하고 평가하는 그 관점에서 볼 때 아이들을 학교와 그 가정에서 이제는 이렇게 키워야지 한백이 <laughs> 원하는 그런 인재가 좀 양성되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좀 하실 말씀이 있으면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느- 그냥 저도 느낌이 아까 그 질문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이제 갈수록 질문을 던지는 능력이 정말 중요해지겠다 생각이 드는 게 그 챗 지피티라던가 그런 것들의 답의 품질이나 그런 것들이 무슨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인데 내가 무슨 질문을 던져야지 그거를 던져야 하는지를 알아 생각하는 능력?
음. 음. 네네. 네.
그게 좀 갈수록 중요해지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교육이 뭘까 생각을 했을 때 그 뭐 인성 이런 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생각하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네. 네.
학습하는 법, 생각하는 법.
네.
그거를 이제 예를 들어 수학이나 과학이나 그런 과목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이제 전달될 뿐이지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사고하고 생각하고 질문을 던질까 그거를 가르쳐 주는 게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오늘 어, 저희가 주식회사 한백에 와서 학벌 스펙을 넘어서서 좋은 채용을 하는 그 회사로서의 여러 가지 어, 회사의 철학과 또 채용 철학 그리고 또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우리가 좀 확인하는 시간들을 좀 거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어, 기업을 저희가 좀 찾아서 또 여러분께 그 좋은 회사의 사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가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